댓글 중에 질문을 좀 달아주시는 분이 계세요. 아, 크롱님께서 오늘 몬헌 예판하고 몬헌월드 관련 찾아보는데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친절하게 사야 하는 이유 알려주셨는데 그래도 멀티 잘 안하고 싱글 스토리 위주로 플레이하는데도 할만할까요? 이게 첫 번째 질문. 이번 몬헌월드가 첫 입문작이라 고민이 많네요. 처음 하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난이도는 어렵지 않나요? 두 번째 질문이죠. 그리고 워낙 똥손이라 어려운 소울류 게임은 전혀 못해서요. 질문이 두 개죠. 자, 첫 번째, 싱글 스토리 위주로 플레이하는데도 할만할까요? 플러스 구매 안하면 싱글로 플레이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퀘스트를 시작을 했는데 혼자 들어가잖아요. 원래 맥시멈이 네 명이 들어가서 하는 게임이니까. 근데 혼자 들어가서 하면 그 몬스터의 체력 양이 한 명이 플레이하는 거에 맞춰져서 세팅이 된다고 해요. 만약에 멀티를 하게 되면 중간에 사람을 부르면 네 명으로 바뀌니까 몬스터의 체력도 네 명이 알맞게 늘어난대요. 그러니까 전체 피 양이, 체력 양이. 그러니까 일단은 그건 괜찮아. 체력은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거죠. 근데 제 생각에는 뭐냐면 저도 혼자서 플레이를 열심히 해봤던 시절이 있어요. 제가 피에스피 샀을 때 그때 혼자서 막 해보고 막 그랬는데 아 그때는 좀 게임이 어려웠어. 이번에 근데 월드는 되게 쉽게 쉽게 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장비 방어구도 막 검사 건너 나눠져 있지 않고 하나만 만들면은 무기에 따라서 그냥 효과만 바뀌는 식으로. 그러니까 이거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충분히 할만할 거라고 보입니다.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거예요. 웬만하면 멀티를 하시는 게 재미는 있을 거예요. 이게 협동해서 하는 재미가 있어서 멀티를 추천드리지만 뭐 싱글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. 두 번째 질문, 난이도는 어렵지 않나요? 난이도는 진짜 대폭 낮아진 것 같아요. 월드가 제가 볼 때 쓸데없이 채집하고 쓸데없이 채광하고 그 반복적인 행동을 해야 되는 그 시간을 되게 줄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완전히 지금 딱 전투 자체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. 처음 개발 시작할 때부터. 난이도가, 몬스터헌터가 원래 진입장벽이 너무, 너무 높았던 이유가 준비할 게 너무 많아. 제가 그래서 결론을 내린 게 플레이를 해보니까 퀘스트를 출발하기 전에 아이템을 이렇게 뭐 폭탄을 들고 가거나 섬광탄을 들고 가거나 또 뭐 보호건이나 활 같은 거 쓰면 탄도 들고 가, 다니겠죠. 그거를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사냥의 시작이라고 저는 봤거든요. 이번에 월드는 그런 과정 자체가 되게 축소됐어요. 딱 보니까 그래. 나오진 않았지만 그게 느껴져요. 모든 트레일러와 모든 게임 플레이 영상을 저는 거의 다 봤거든요. 그러니까 난이도는 딱 몬스터 만나서 싸우고 잡고 이 자체에서 재미를 느낄 수만 있으면 난이도는 많이 낮아졌다. 전에 비해서. 월드는 진짜 할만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